오늘은 저희가 어떤 내용들 좀 이야기 나눠볼까요?
어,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따라 가지고 이런 뭐 가상자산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많이 큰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자산시장 흐름 그리고 관세에 대한 영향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그에 앞서 가지고 일단은 글로벌 부자 top 텐 이천이십오 년 자산 변동 현황을 먼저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제 지금 시장이 많이 이제 혼선에 있다 보니까 이제 이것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제 투자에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멘탈 잡는 데 좀 도움 되시지 않을까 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래서 상위 이제 십 위입니다. 이제 일론 머스크부터 제프 베이조스, 마크 저커버그, 워렌 버핏 등 이제 이렇게 상위 열 개, 열 명의 부자들이 나타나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그들의 이제 자산들이 많이 희석이 되었습니다. 단 한 명, 이제 워렌 버핏을 이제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이제 본인들이 보유한 주식 가치가 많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좀 자산의 가치가 많이 좀 하락하였다라고 볼 수 있고, 워렌 버핏만 유일하게 이제 top 텐 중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좀 자산 가격을 좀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만큼 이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서 지금 매크로 관세 이슈에 의해 가지고 좀 많이 하락하고 있는 시기이고요. 아마 투자하시고 계신 분들 또한 뭐 좀 하락이 많이 지쳐가지고 힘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이렇게 시장은 지금 모두 다 이렇게 좀 하락을 하고 있는 시기이고, 이 시기를 좀 건전하게 버티신다라면은 좀 충분히 좀 상승을 거둘 수 있는 시기도 따라올 것이다라는 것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그래서 가상자산 시장, 그리고 에스앤피, 그리고 금, 그리고 나스닥에 대한 데이터를 좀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일 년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좌측부터 우측까지 해서 작년 삼월부터, 작년 오월부터 현재 사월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이제 고점이죠. 작, 뭐 작년 연말부터 해서 올 초까지 해서 고점을 찍었고요. 이제 고점 이후에 하락폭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점 대비 약 삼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였고요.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 그리고 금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약 칠 퍼센트 하락, 나스닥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약 이십칠 퍼센트 하락을 하였습니다. 이런 것을 보았을 때는 이렇게 비트코인이 가장 그 변동폭이 좀 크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 다음으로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그리고 안전자산으로 이제 평가받고 있는 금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폭이 다른 것들에 비해서 조금은 낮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뭐 그에 비해서 이제 좀 보시면은 작년 일 년 대비를 보았을 때 비트코인과 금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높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락이 많이 깊었지만 상승폭 또한 컸기 때문에 일 년 대비했을 때 비트코인과 금 가격은 좀 높다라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으시고요. 에스앤피랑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일 년 대비했을 때는 이제 조금 더 아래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뭐 상승폭과 하락폭 같은 경우는 뭐 에스앤피나 나스닥이 비트코인보다는 조금은 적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 뭐 변동성에 뭐 볼 수 있는 지표이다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가져와 보았고요. 뭐 대표적인 에스앤피 과거 변동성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큰 포인트 변곡점에 대해서 좀 가져와 보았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에 있었던 블랙 먼데이 당시에는 이제 에스앤피 가격 자체가 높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낮게 나타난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래도 그 시기에 비해서 보다는 되게 이제 이렇게 하락폭이 깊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천 년 삼월에 있던 닷컴 버블 또한 이제 이렇게 하락폭이 깊었고, 이천팔 년 십일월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십오 년 팔월에 있었던 중국발 금융 불안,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코로나 팬데믹 이천이십 년 삼월, 그리고 연준이 이제 빅 컷을 시작하게, 금리 인상을 시작하기 시작했던 이천이십이 년 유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작년인데 이때 같은 경우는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우려 때문에 이렇게 좀 변동폭이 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보시면 가장 최근에 있었던 사월이죠. 최근에 있었던 트럼프발 관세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하락폭이 깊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사실 과거를 돌이켜가서 돌아본다라면은 이러한 변동성이 큰 시기는 오히려 뭐 투자하기에는 좀 좋았던, 뭐 매수하기 기회였던 시기였다라고 좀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에스앤피 과거 변동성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이십이 년, 이십 년, 십팔 년, 십구 년, 공팔 년, 공공 년 이렇게 좀 데이터를 가져와 보았는데요. 이제 이렇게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공공 년 당시에는 약 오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하락을 하였고 공팔 년에는 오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였습니다. 십팔 년, 십구 년 무역 당시, 전쟁 당시에는 약 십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이제 좀 그만큼 좀 하락폭은 이전보다는 좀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십 년 팬데믹 당시에도 약 삼십삼 퍼센트 하락, 그리고 러우 전쟁 당시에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같은 경우도 뭐 하락을 하고 있지만은 고점 대비해서는 한 십칠 퍼센트 하락을 하였고요. 이제 이런 것들도 좀 지켜보시면서 이제 이렇게 변동성이, 변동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좀 인지하시고 좀 투자 시장에 임하시면 좀 도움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과거의 변동폭들을 살펴보니까 사실 글로벌 부자들 역시도 지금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의 손실을 감내하고 있다라는 게 좀 확인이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시장의 변동성이 자주 찾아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는 공포의 시장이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기회의 시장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아, 과거를 돌이켜보면은 오히려 위기가 기회였던 적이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또 다른 관점에서 시장 접근해 보는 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결국에 사실 이런 불확실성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때문이다라는 의견이 좀 지배적이죠. 그러면 이 관세에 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좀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
어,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세 관련해 가지고 사실 뭐 오늘 있었던 뉴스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중국을 제외한 이제 모든 국가에 대해서 구십 일간 유예를 하겠다 발표하였지 않습니까?
네.
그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뭐 자산자산 시장이든 이렇게 주식 시장이든 상승이 있었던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구십 일간은 조금 이제 유예를 하였다라고 어, 해석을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이제 하나의 변수는 이제 중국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것이 가장 좀 큰 이슈이고 우리도 좀 주의 깊게 관찰해야 될 포인트이지 않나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뭐 이러한 뉴스가 나타나기 이전에 사실 뭐 다양한 국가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미국에 이렇게 뭐 협상을 요청을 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표가 있는데요. 이제 빨간색을 보시면은 이제 그 이게 협상이 아닌 이제 약간 보복관세를 부과했던 국가라고 보시면 되고, 초록색으로 표시한 곳은 이제 뭐 그 협상을 이제 시도하려고 했던 국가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뉴스에서도 잘 아시겠지만 칠십오 개국 이상이 이제 협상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었다라고 발표를 하였고요. 뭐 다만 이제 중국, 뭐 이유, 독일, 프랑스 그리고 캐나다 같은 경우만 약간은 보복 관세를 하려는 좀 스탠스를 보였다라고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세계 이 위 경제 국가인 중국만을 이제 우리는 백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할게 하고 나머지 국가로는 이제 약 십 퍼센트 관세만 부과하고 이것을 구십 일 동안 좀 유예를 하겠다. 그래서 그래서 그만큼 이제 유예 시간을 벌었다라는 것은 되게 좀 뭐 긍정적인 소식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좀 흘러갈지 봐야 되는데 중국 같은 경우도 이제 결국에는 세계 이 위 규모의 그 경제 규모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중국만 좀 잡으면 된다라고 좀 해석을 한 것 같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섯 가지 뭐 보복 묘수도 뭐 한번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뭐 첫 번째로는 미국산 대두 농산품에 대해서 고율 관세를 좀 부과하겠다라고 한 바도 있고, 두 번째로는 미국산 가금육을 수입을 금지하겠다. 세 번째로는 미국과 이제 펜, 펜타닐 관련해는 공동협력 대응을 좀 중단하겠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미국 기업의 중국 내 서비스에 대한 제한을 좀 하겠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중국 내 미국 기업의 지적재산권을 조사하겠다. 여섯 번째로는 미국 영화 수입을 금지하겠다. 뭐 이러한 것들을 좀 거론을 하기도 하면서요. 아직까지는 미국과는 이렇게 좀 계속해서 뭐 이제 갈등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그뿐만 아니라 중국에 있는 최고 지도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과의 무역 전쟁 악화를 좀 우려해가지고 자본 시장을 좀 안정화하기 위해 이렇게 대책 논의를 좀 진행할 것이다라고 하는 내용들도 있었고요. 이게 사실은 관세 전쟁이라는 것이 언제 어떻게 끝날지에 대한 확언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그거는 사실 그들만의 또 이야기가 되어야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근데 오히려 지금 불확실성으로 존재하고 있는데요. 사실 어젯밤 뉴스만 하더라도 그 불확실성이 걷히게 된다라면 자산시장은 더욱더 상승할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인지하시고 좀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오히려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런 뭐 에스앤피의 변동성 그리고 과거 데이터들을 보았을 때 이러한 뭐 급락 같은 경우는 오히려 기회의 시기로 좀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뭐 추가적으로 좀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뭐 관세의 근본적 의도 이것을 좀 먼저 파악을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말씀드리는데요. 예, 우측에 있는 이런 그림이죠. 이것도 이제 최근에 많이 이제 돌아다니고 있는 만화들 같은 것이더라고요. 사실 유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금리 인하를 원하지만은 제롬 파월 의장은 안 돼. 우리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금리에 대해서는 <laughs> 너가 내리라고 하더라도 나는 할 수 없어. 그래서 테, 트럼프 대통령이 아 그래 그럼 내가 데이터를 망가뜨려 줄게 하고 이것을 관세를 통해서 데이터를 망가뜨리는 모습을 보여준 뭐 이런 재미난 뭐 만화도 있습니다. 일화인데요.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물론 금리 인하 이런 것들에 대한 뭐 내용도 사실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관세라는 것을 좀 강력하게 부과를 하고 있지만은요. 사실 뭐 최근에 뭐 발표된 이제 그 미란 보고서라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백악관의 경제자문위원장인 이제 스티브 미란이라는 분인데요. 그분이 이제 작년 십일월에 이제 사십일 페이지짜리 보고서를 발간한 바 있습니다. 좌측 표가 있는 게 사실 그 보고서에 대한 요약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사실 그 내용이 좀 되게 충격적이기도 합니다.
내용 자체도 좀 파격적이고요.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으로 도로, 돌이켜 올라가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제 지금의 체제가 있죠. 브레튼 우즈 체제인데요. 이것이 이제 금융, 국제금융 질서가 계속 이어져 왔는데 이것을 좀 뒤엎으려는 구상이었다라고 이제 평가받고 있습니다. 뭐 핵심은 약간 강달러를 해소하기 위함이다라고 볼 수 있고, 지난 반세기 동안 이렇게 강세를 유지해온 미국의 달러가 수출품을 다른 나라에 비해 지나치게 좀 비싸게 만들고, 이제 수입품은 미국 소비자들에게 좀 지나치게 좀 저렴하게 공급해가지고 미국 제조업의 산업 생산성을 좀 약화시켰다라는 것이 이제 포인트이고요. 이런 특히 이제 보고서 같은 경우는 제조업 악화의 원인을 이제 세계 공장이 된 중국이 아니라 이제 시스템 자체에 문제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 자체를 구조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좀 주장을 하고 있고, 이를 바꾸기 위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소유한 리조트 이름인데요. 이제 마라인데요. 이제 마라라고 협정을 이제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마라라가 협정을 통해 가지고 세계 각국의 자국 통화 가치를 끌어올리도록 압박해서 동맹국이 보유한 이런 미국 단기 국채, 지금 보통 한 십 년물, 이십 년물, 삼십 년물을 좀 보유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백 년짜리 초장기로 좀 바꿔서 무이자 채권으로 바꾸자라는 게 사실 핵심 요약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표를 잠시 보시면은요, 이제 사실 불만을 미국이 가졌습니다. 이제 미국에 대한 불공평한 대우가 이제 우리는 불만이었다. 그래서 그래서 무엇이 불공평한데 대려 여쭤보면은 이제 기축통화국의 무게 그리고 안보에 대한 무임승차들을 하고 있는 너희들 국가들에 대해서 나는 불공평하다고 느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그것이 왜 불편한데 하면 이제 트리핀 딜레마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미국이 이제 기축통화로서 이제 그 통화를 활용하고 있는데 달러 공급을 증가하게 되게 되면은 그래서 결국에는 경상수지 적자가 좀 지속이 되고 동시에 이것은 미국 시스템에 위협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트리핀 딜레마라고 좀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럼 너희들은 미국은 어떻게 할 건데 보았을 때 우리는 이제 너희처럼 이제 나만 보고 살겠다. 우리 미국을 뭐 마가라고 이제 표현을 하죠. 스스로 이제 좀 그레이트하게 만들겠다 하면서 이제 달러 그리고 미국을 좀 활용하려면 너희들은 사용료를 지불하라. 그래서 그 사용료를 이제 관세라는 것을 통해서 지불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일 차적으로죠. 지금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단기적으로 관세를 부과하는 것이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리포트에 있었던 것처럼 장기적으로는 달러 약세를 좀 유도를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런 산업 지원 정책을 통해서 미국 국가에 이런 투자를 좀 유도를 하게끔 만들고요. 그래서 근데 어 그런데 약간 그래서 좀 역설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관세 같은 경우는 사실 달러의 강세 요인이고요. 이라고 좀 사실 해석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만 일단은 좀 용인하겠다. 이후에 이제 타국 통화 가치를 인위적으로 좀 절상을 통해 가지고 그것을 조금 약세를 하도록 만들어내겠다라는 것이 방법이고, 그래서 그에 따른 환율 정책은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반문을 하면은 일방적 조치를 하거나 또는 다자협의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좀 정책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또 물어봤습니다. 이제 관세 그리고 약달러 그리고 물가 안정, 이게 모순적인 부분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지만은 이것에 대한 부담은 상대국이 진다. 이제 환율 조정에 따른 이런 미국 충격을 좀 차단을 할 것이고 미국 내 투자를 지속적으로 좀 유도를 해서 이런 모순 자체를 타파하는 안전 시스템을 구조적으로 개혁한다라는 것이 이제 결국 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좀 정리를 하면은 관세, 그리고 달러 약세, 미국 투자 유도를 통해 가지고 그리고 상대 보복을 차단하고 필요시 안보 압박까지 통해서 기축통화의 지위 그리고 금융 패권을 좀 유지하고 산업 경쟁력의 회복, 그리고 물가 안정을 하겠다라는 것이 좀 핵, 핵심 뭐 요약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